이상한 샘물. 옛날 마음 착한 할아버지가 나무를 하러 산에 갔어요.
아이고, 아이 목말라. 오, 옳지. 저 아래 옹달샘이 있군.
할아버지는 샘물을 꿀꺽꿀꺽 마시고 집으로 돌아왔지요.
아니, 당신은 누구세요?
아니, 누구냐고? 당신의 남편이요.
자세히 보니 할아버지였어요.
아니, 그럼 그 샘물이 젊어지는 샘물이군.
그 소문을 들은 옆집의 욕심쟁이 할아버지도 산속의 옹달샘에 갔어요.
난 많이 마시고 더욱 젊어져야지.
밤이 되어도 욕심쟁이 할아버지는 산에서 내려오질 않았어요. 마음씨 착한 할아버지와 할머니는 옹달샘으로 가보았어요. 욕심쟁이 할아버지는 그만 아기가 되어버렸지 뭐예요. 마음씨 착한 할아버지와 할머니는 아기를 데려다 키우며 행복하게 살았답니다.